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오입니다. 지난 LG V40 신제품 발표회 때 V요미가 갔잖아요.
어느 게 더 얇다라고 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둘 다 비슷하고요.
그때 이제 살짝 아쉬웠어요. 많은 걸 보여드리지 못해서 오늘은 개봉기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LG에서 V40 새 제품 대여 받아왔고요. 색상은 레드입니다. 궁금하시죠? 이거 빨리 열어볼까요? V40 ThinQ입니다. ThinQ는 V30 후속 편부터 계속 나왔거든요. G7에도 ThinQ라는 단어가 추가되어가지고 출시가 됐는데, ThinQ는 핸드폰뿐만 아니라 가전제품도 이 LG가 인공지능 시장을 뭔가 앞장서겠다 이런 의미로 ThinQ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V40은요, 퀄컴 스냅드래곤 845, 128기가 스토리지, 6기가 램입니다. 이게 단일 버전밖에 없어요. 그리고 6.4인치 QHD 플러스 OLED 디스플레이 들어갔고요. 배터리는 3300mAh로 지난 버전과 동일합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8.1 오레오 들어갔고 9.0은 내년 상반기에 나올 예정입니다. 자, 뒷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슉슉슉슉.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샥! 아주 자연스러웠죠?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 자, 레드 컬러. 짠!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이 안에는 당연히 설명서가 들어있겠죠? 자, 이렇게 이 안에 사용 설명서, 그리고 여기 핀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충전 어댑터 5V짜리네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거는 무엇일까요? 이어폰입니다. 이런 식으로 LG는 이렇게 두 가지 어댑터를 줍니다. 마이크로 5핀에서 이제 타입 C로 변환할 수 있는 어댑터 하나, 그리고 USB-A에서 C로 변환할 수 있는 어댑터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폰. 짜잔. 스, 스, 착. 이제 떨굴 일이 없습니다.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어우.
기스 안 나게 조심조심. 뒷면이 레드죠. 보면 은은합니다. 이게 실키 매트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보면 유광이 아니라 무광이거든요. 그렇지만 이거는 유리 소재, 그리고 측면 보면은 메탈 소재입니다. 여기는 유광이고요. 되게 부드러워요. 지문이 잘 안 묻어나는 것 같거든요. 레드랑 블루 컬러는 지문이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기스가 나면은 잘 보일 것 같아서 그거는 좀 걱정이 됩니다. 앞면도 볼까요? 6.4인치로 커졌어요. 커졌지만은 제가 한 손에 딱 들 때는 또 슬림하거든요. 그립감도 좋고요. 옆면에는 여기 전원 버튼, 볼륨 버튼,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노치가 아닌 것 같지만 사실 노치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배터리 표시, 이런 알림 표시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걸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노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색상도 지정할 수 있고요. 아니면 아예 가려버리고 싶다 하면 이 모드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홈터치 버튼도 방향에 맞춰서 자기가 편한 대로 설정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유심, 이건 건너뛰겠습니다. 모든 세팅이 완료됐고요. 슥, 슥, 이렇게도 해보고 이런 데도 해보고 슉슉슉 잘 넘어가고요. 터치감도 괜찮습니다. 유튜브 들어갔어요. 보면 여기서도 차이가 나죠? 위에 노치 부분이 여기는 시간, 그리고 알람도 여러 개 뜨는 반면에 아이폰은 시간만 떠 있고요. 그다음에 와이파이, 배터리 이런 것도 다 표시가 됩니다. 배터리 표시에도 차이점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V40이나 아이폰이나 둘 다 이 양쪽 베젤에 있는 화면이 잘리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화면 비율이 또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잘리는 걸 볼 수 있고요. 다만 둘 다 이렇게 핀치 줌을 하면은 크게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차이점이 있죠. 아이폰은 노치 있는 이 화면, 이 부분도 확대가 돼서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는 반면 V40 같은 경우는 이 노치 있는 부분은 싹 메꿔지고요. 그러니까 마치 노치가 없는 핸드폰처럼 화면이 보여집니다. 베젤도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양옆, 이쪽 베젤은 둘 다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 아래쪽 하단 베젤이 V40이 더 통통한 걸 볼 수 있어요. 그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OLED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POLED를 사용했는데 베젤을 줄이는 게 약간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정도가 현재로서는 최선이라는 그런 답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는 노치의 양쪽 부분의 기능이 달라요. 자, 이렇게 다르죠. 근데 V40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여전히 아래쪽에는 홈 버튼, 백 버튼과 같은 소프트 키가 존재합니다. 이게 완전히 없앨 수는 없고 이렇게 방향을 바꾼다던가 자신이 원하는 어플 한에서만 이 홈 버튼을 없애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일 크게 변화된 건 카메라죠. 이 펜타 카메라로 무려 5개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 2개, 후면 3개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렇게 화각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망원, 일반, 광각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보면 제 손까지 나왔네요. 저와 똥파리와의 사이가 엄청 가까워요. 이 정도 하면은 엄청나게 멀어 보이죠? 이 정도로 화각이 엄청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모드가 정말 많습니다. 4K로도 찍을 수 있고 음식, 슬로모션, 매직포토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이 많은 걸 오늘 개봉기에서 설명드리기에는 약간 시간이 부족한 것 같아서 다음에 카메라를 아주 뽀개버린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하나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V40 개봉기 진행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V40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성능은 어떤지, 카메라는 잘 나오는지 이런 거 다 궁금해 하실 테니까 오늘은 이렇게 짧게 끝내지만 다음에 더 심층적으로 탐구를 해보고 또 컨텐츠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관심사는 아마 카메라가 아닐까 싶어요. 카메라가 5개인 만큼 뭔가 조금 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한편으로는 이 5개가 하나만도 못한 기능을 할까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해소시킬 수 있도록 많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 준비해 볼 테니까요. V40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